2012년도, 11년도 그때 당시 컨설팅 일을 좀 집중하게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경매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컨설팅들을 하게 되는데, 임성배 TV.
보는가 덴데크.
그때 당시에 컨설팅을 할 때는 제가 이제 부동산 방송국에 이제 전문가로 출연을 하면서 세미나를 합니다. 오프라인에서 제가 강의를 하는 거죠. 강의를 하면 그 강의를 듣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와요. 많은 분들이 오신 다음에 이제 1대1로 저하고 상담을 하게 됩니다. 상담을 하면서 그분들의 맞춤형 컨설팅을 이제 진행을 하는 형식으로 업무를 진행했었어요. 물론 지금은 컨설팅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컨설팅을 하면서 2011년도하고 2012년도가 어떤 시장이었는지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2007년도, 8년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오면서 이제 부동산 가격의 정체기를 맞는 그런 시점이 오게 됩니다. 2012년도까지 정체기를 맞으면서 부동산 조정기가 오게 되죠. 그때 당시에 2011년, 12년도에 제가 컨설팅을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왔었는데, 뭐 강남에 계신 분들, 강남에 부동산을 많이 소유한 몇백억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었고, 그리고 투자를 실패한 분들도 있었고, 많은 분들이 이 방송국이라고 하는 신뢰관계의 그 매체를 통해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근데 그런 분들 중에 제가 안타까운 것은 그거였어요. 어떤 부분이었냐면, 2003년도에 제가 부동산을 시작하면서 2007년도, 8년도까지 부동산 시장이 어땠냐면은 대세 상승기를 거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부동산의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그리고 그때 당시 경제 성장률도 굉장히 좋았죠. 그러면서 그때는 소형의 아파트보다 이제 중대형의 아파트들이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던 시기였고, 그리고 중대형의 아파트들이 투자 수익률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대형의 아파트들을 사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소형 아파트가 아닌 대형의 아파트를 분양받기 시작했고, 분양장이 그때도 좋았기 때문에 건설사들이 대형 아파트 공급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2007년도 뭐 그 당시에 아마 여러분들도 알 겁니다. 48평 아파트, 56평 아파트, 65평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이 수도권 외곽 지역, 수도권 지역들에 공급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아파트들을 투자자들이 사기를 시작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2008년도 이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오면서 그 가격들이 조정을 받기 시작하죠. 소위 말해서 그런 아파트의 가격이 반토막 나기 시작하고, 뭐 지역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수도권 외곽 지역의 65평짜리 아파트, 58평짜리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이 가격이 반토막이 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저한테 컨설팅을 받으려고 상담을 의뢰했던 많은 분들 중에 제가 이제 실패한 투자자분들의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그런 부분이에요. 지금도 그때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주택수를 늘리려고 하고, 지금 현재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자산의 가격이 많이 오르는 이런 시점에서 무주택자분들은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 1주택을 가져가는 게 당연히 맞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죠.
하지만 지금 현재는 이 1주택자분들이 주택을 2주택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또 2주택, 다주택자분들이 오피스텔이나 이런 부동산들을 지금 많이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정부가 규제를 이렇게 강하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산을 자꾸 늘리려고 하고, 그리고 부동산이 더 오를 것 같으니까 뭐 오늘 신문만 하더라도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 이런 기사들을 계속 보면서 많은 분들이 부동산을 자꾸 살려고 하고 재테크를 하려고 하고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우려스러운 부분은 그거예요. 제가 경험했던 2008년도의 시장도 지금과 같은 시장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많은 욕심을 부렸던 분들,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 채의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른 주택으로 내가 이전하기 위해서 2주택자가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주택자에서 2주택자가 되면서 기존 주택을 처분하면서 자기가 이제 실거주를 하기 때문에 주택 가격이 하락했다고 해가지고 큰 타격을 받은 게 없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에 저한테 컨설팅을 받으러 왔던 많은 분들, 그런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이 많았냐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이 부동산의 가격이 계속 오르니까 욕심을 부리는 거예요. 욕심. 사람의 욕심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여러분. 욕심이 굉장히 무서워요. 지금 현재 무주택자분들은 1주택자가 됐지만은 또 주택을 늘리려고 하고, 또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주식에 투자를 하려고 하고, 내가 돈을 어느 정도 원하는 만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사람은 욕심을 부리게 돼 있어요. 이 욕심과 절제를 잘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도 그렇게 대세 상승기에 내가 한 채의 주택을 통해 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던 그런 분들이 이제는 무리하게 대출을 활용해 가지고 주택수를 늘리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내 형편이 24평형, 34평형이 맞는데도 불구하고 65평형, 48평 이렇게 큰 평수의 아파트들을 자꾸 한 채, 두 채를 투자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동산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르니까 이 가격이 계속해서 지속돼서 오를 거라는 그 욕심 때문이에요. 최근에도 제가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뭐 계속 20년 동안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지만은 최근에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어떤 생각을 많이 했냐면, 아, 이렇게 주택수를 더 늘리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물론 그렇게 한 부분도 있지만은 과도하게 늘리지 않은 부분이 뭐였냐면은, 물론 그때 샀으면은 가격이 더 많이 올랐어요. 더 많이 올랐지만은 제가 생각한 건 그거예요. 너무나 많은 욕심을 부리지 않으려고 해요. 지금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투자에 집중하는 거예요. 내가 너무나 큰 리스크를 감내하면서 내가 무리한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그런 상황들을 제가 봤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봤고, 지금도 만약에 이런 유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산의 가치가 올라가고 많은 부동산을 소유한 사람들이 지금 현재 가만히 있어도 자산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부자가 됐습니다. 이거는 팩트예요, 팩트. 하지만은 만약에 경제 상황들 그리고 추후에 부동산 가격의 조정들이 만약에 일시적으로 온다면 너무나 무리해가지고 과도하게 대출 레버리지를 이용해가지고 부동산에 투자하신 그런 분들은 굉장히 피할 수 없는 그런 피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례들은 수없이 많죠. 그리고 뭐 300채 빌라 갭 투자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런 300채, 500채의 빌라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 너무나 과도하게 무리해서 투자를 해가지고 벼랑 끝으로 떨어진 그런 사례들은 주변에서도 얼마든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과도한 욕심을 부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도 아파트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는데 계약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당첨만 되자는 식으로 청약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지금은 그런 시장이 아니에요. 옛날 같은 경우에는 당첨이 되면 프리미엄을 받고 내가 팔 수 있었습니다. 계약금도 매수자가 내주고 했었는데 지금은 실거주 요건이라든가 아니면 전매 제한이라든가 이런 규제가 강하기 때문에 내가 자금 계획을 잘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점점 더 욕심을 많이 부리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2008년도, 2007년도에 제가 많은 사람들이 대형 평형의 아파트들을 무리해서 사면서 그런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을 때 제가 그때 느꼈던 것은 그거예요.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샀을 때 가격이 만약에 오르게 되면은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은 만약에 경기가 안 좋아져 가지고 이 무리해서 산 가격이 반토막이 난다, 떨어진다, 그러게 됐을 때는 굉장한 심리적인 부담을 느끼게 되고요. 그리고 부동산에 투자를 한 번 잘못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그거를 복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의 가격은 비싸기 때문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부동산 가격은 늘 비쌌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 어머니가 뭐 2000년도 초반 훨씬 제가 어렸을 때 내 집 마련을 하는 그 시점에도 비쌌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비싸요. 그리고 제가 경매를 통해서 제가 투자를 할 때도 경매로 싸게 산 주택도 여전히 비싸다고 제가 느끼면서 투자를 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비싼 재화를 사면서 단순히 나에 대한 욕망, 욕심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막연하게 오르겠지라고 하는 심리로 사게 됐을 때는 문제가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많은 무주택자 분들한테 한 채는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샀을 때 주택가격이 떨어진다, 그래도 버틸 수 있는 거예요. 무주택자 분들은. 왜냐, 내가 살 집은 필요하잖아요. 렌트가 됐던 월세가 됐던 전세가 됐던 내가 살 집 한 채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주택을 샀으면 그 주택가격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버틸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은 지금 현 상황에서 너무나 많이 과도하게 주택수를 늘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물론 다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 중과율이 있거든요. 하지만 그런 거보다 주택가격 상승률이 지금은 크기 때문에 지금 과도하게 비규제 지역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무작정 주택수를 늘리려고 하는 그런 욕심을 부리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욕심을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 영상을 통해서 1주택자가 되신 분들한테 저는 그런 말씀을 드렸죠. 2주택자 또는 1주택자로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2주택자가 돼서 전세를 주거나 월세를 내가 받았을 때 그런 자산의 이득을 통해 가지고 내가 안정적인 삶을 이룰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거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는 논점은 내집마련 이후에 이제 부동산에 뭐 다주택자를 대라는 말씀이 아니라 부동산에 대한 그런 본질을 이해를 하고 이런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부동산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들한테 심어주려고 하는 거지, 욕심을 내 가지고 과도하게 내가 사야 되지 않을 지역에 무리해서 저 지방에 있는 아파트들을 무리해서 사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을 올바른 재테크, 내가 나중에 이 주택을 팔고 또 퀀텀 점프할 수 있는 주변에 있는 지역들, 그리고 직주 근접에 대한 부분들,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들의 부동산을 내가 자산을 모으면서 적금을 통해 가지고 한 단계씩 가기 위해서 올바른 재테크를 하면 괜찮지만, 막연히 그냥 내가 주택수를 늘려야겠다, 임성배 TV를 보니까는 내 집 한 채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고 하니까 내가 무작정 지방의 싼 아파트들이라도 많이 소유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현재 그런 분들이, 그리고 그런 무작정 주택수를 늘리려고 하시는 분들, 무조건 부동산 수를 늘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제 채널에 댓글을 남겨주고 계시고, 너무나 많이 오른 이런 주택 가격 때문에 부동산에 과도하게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 시점이라고 보여져요. 저 역시도 지금 최근에 있는 부동산의 시장들을 보면은 주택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고, 지금 현 상황이 주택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 있죠. 그러다 보니까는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과도하게 지금 부동산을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이 부동산 매물도 없는 이 현 상황에서 많은 금액을 주고 무리해서 주택을 살려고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거든요. 하지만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그 부분을 꼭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2008년도 이후에 대형주택에 많이 투자를 했던 그런 분들은 정말 피폐한 삶을 살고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컨설팅을 해주면 그겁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상담을 잘하거나 컨설팅을 잘하거나 또는 뭐 어떤 일을 잘하거나, 이게 능력으로 보여줄 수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하는 얘기를 잘 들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는 어려움이나 힘든 일을 그냥 내가 잘 들어주는 거예요. 그 부동산을 통해 가지고 청약을 저한테 상담을 하는 사람들, 주변 지인들, 또는 부동산 투자를 해서 성공을 했거나 실패를 했거나 팔려고 하거나 살려고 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상담을 저한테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 입장에서 그 사람의 얘기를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정말 내 일처럼 그 사람의 일을 해결해 줬을 때 진정한 그 사람의 만족을 얻을 수 있고, 강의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언가 그 사람한테 만족감을 줄 수 있게끔 내가 공감을 최대한 했을 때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저는 그 사람들과 공감대를 느끼면서 그 사람들이 원하는 정답을 제가 마련해 주려고 했지만, 그분들께서 가장 후회한 부분이 뭐였냐면은 욕심이었어요, 여러분. 욕심.
내가 그때 욕심을 더 안 부렸다면, 내가 그때 이 넓은 평형의 아파트를 그냥 한 채만 투자했다면, 세 채, 네 채가 아니라 한 채만 투자했다면 이렇게 힘들지 않았을 텐데, 내가 더 부자가 되려고 투자를 하고 노력을 했지만은 결과론적으로는 더 부자가 되지도 못할 뿐더러 주택가격이 많이 하락하면서 본인이 피폐한 삶을 살고 가족들하고도 안 좋은 그런 유대관계를 하게 됐다는 거예요. 물론 그분들이 그 주택을 떨어졌을 때 계속 가지고 있었다면 지금까지 원상복귀했을 겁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분들은 그 주택을 가지고 지금까지 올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안 됐다는 거예요. 왜? 무리해서 투자를 했기 때문에. 본인이 감내할 수 없는 레버리지를 일으켰기 때문에. 레버리지는 반드시 일으켜가지고 내가 5억의 아파트를 현금이 5억이 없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1억하고 4억이라고 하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집을 사는 거예요. 하지만은 내가 과도하게 레버리지를 이용하게 됐을 때는 부동산 가격이 조정받거나 내가 능력이 안 되는데 그만큼의 대출을 받게 된다면 그 레버리지가 칼날이 돼가지고 부메랑이 돼서 다시 내 목을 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레버리지에 대한 순기능, 좋은 부분만을 얘기해 주는 그런 유튜브나 아니면 영상들, 책들이 많은데 결과론적으로 안 좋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그 레버리지가 나를 옥죄는 칼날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은 내집마련 한 채라면은 그래도 어쨌거나 월세나 전세에 지출 비용이 들어가는 것보다 대출 비용을 내는 게 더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출 같은 경우에 장기간으로 만약에 대출을 내가 받게 된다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서 내가 4억이라고 하는 대출을 받았을 때 30년 만기로 했으면 30년이 지나가면서 이 대출의 금액 자체가 또 떨어지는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내가 예를 들어서 4억의 대출을 받았는데 지금 내가 4억을 30년 만기로 받았지만 이 대출의 비용이 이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효과를 발휘하면서 40년이 됐을 때는 이 4억이라고 하는 돈의 가치가 더 떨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누구나 다 부동산에 미쳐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시장이 2003년도부터 2008년도에 불나방이라고 그때 표현을 했습니다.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재개발, 재건축, 재개발 지역의 빌라를 사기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진짜 뭐 불나방처럼 몰려들었던 그런 시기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이런 올라가는 부동산 자산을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과도하게 심한 레버리지나 이런 것들을 이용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 첫 번째는. 그리고 심리적으로 재테크 마인드는 내가 불안하면 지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내가 주택가격을 내가 최고가에 매수를 했습니다. 10억짜리 아파트를. 근데 이게 5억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이 5억으로 떨어졌어도 내가 실거주하면서 계속 버틸 수만 있다면 이 가격은 제자리를 찾아갈 가능성이 커요. 그래도.
하지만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런 재테크 마인드를 정립하지 못하고 단기간의 급등, 단기간의 수익, 많은 차익들을 보기 위해서 부동산의 수익적인 측면만 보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간으로 부동산을 투자하지 못하는 거예요. 주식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주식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계속 그거를 보면서 참지 못하기 때문에 주식의 수익률을 내가 올곧이 가져올 수 없는 겁니다. 남 좋은 일만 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무주택자이신 분들은 아마 불안하실 거예요. 초조하실 거예요. 하지만은 조정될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기회들이 올 때까지 여러분들께서는 너무나 무리하지 않고 욕심내지 말고, 그렇게 욕심내고 무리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주택가격이 조정을 받아가지고 리스크를 감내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고 준비하면서 청약 같은 경우에는 원가의 부동산을 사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계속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시면 돼요. 노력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구축이라든가 조정받는 그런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내가 감내할 수 있는 그런 가격이 됐을 때는 과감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부동산 재테크의 마인드를 정립하시면서 기다릴 줄 아는 지혜도 필요한 겁니다. 내가 늘 빠르게 부동산을 한 채, 두 채, 열 채 계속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시기가 오는 것을 기다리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인생도 제가 43살을 살아보니까 물론 저보다 연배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제가 뭐 조언 드릴 게 없습니다. 하지만은 저보다 더 어리신 분들, 뭐 지금 2030 세대가 영끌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인생이 그렇게 짧지 않아요. 인생이 그렇게 짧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기회들이 옵니다. 그 기회들을 내가 선택하고 잡을 수 있느냐, 그런 정신력을 가졌느냐, 그런 기회를 살릴 수 있는 실력을 가졌느냐, 그런 것들을 내가 준비하면 돼요. 그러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는 그 기회들대로 있고, 그리고 내가 뭐 사업을 하면서 성공할 수 있는 기회, 자영업을 하면서 성공할 수 있는 기회, 사람들을 만나서 정말 나를 끌어줄 수 있는 멘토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찾을 수 있어요. 다만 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여러분. 내가 가만히 회사, 집, 회사, 집, 회사, 집 왔다 갔다 하면서 나는 열심히 살았대요. 열심히 살았대요. 저녁에 드라마 18부작 보면서 자기는 열심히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누구나 다 그렇게 열심히 산다는 거예요. 그 속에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시간 속에서 나를 잘게 잘게 쪼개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책 한 권이라도 더 보고, 하나의 강의라도 더 듣고, 하나의 좋은 유튜브 영상이라도 더 보고, 그리고 내가 이런 기회들 속에 어떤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까를 노력하고 하면서 그런 기회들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좀 우려스러운 것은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너무 많은 불안감, 그리고 너무 많은 욕심 안 부리셔도 됩니다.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그런 기회 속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내적인 마인드 컨트롤을 할 수 있는 능력들을 좀 배양하시는 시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많이 힘든데 이런 시기일 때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내재 가치를 쌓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좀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너무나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시고 초조해하시고 그리고 무리해서 욕심 내려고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저는 제가 더 이상 잃고 싶지 않고 잃지 않는 투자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 역시도 조심스러운 그런 투자들을 앞으로 병행하면서 제 인생을 즐겁게 즐기면서 살아갈 겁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집 한 채 많지 않다고 해가지고 덜 행복한 거 아니에요. 내 가족들하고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욕심 부리시지 마시고 불안한 이 시기에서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만의 기회를 스스로 찾기 위해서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